자, 여러분, 지난주에 내추럴 프로 qualifier가 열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벌써 내추럴 프로가 다섯 명이나 탄생을 했죠. Men's physique, 비키니, wellness, 보디빌딩, classic physique. 오늘은 그 현장 속으로 들어가서 여러분들과 한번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조 비교 심사입니다. A조의 first callout을 보면 김보근 선수, 김진수 선수, 그리고 박예일 선수가 각각 일, 이, 삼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이에프비비 프로리그의 그 비교심사 룰을 보면 보통 가운데 있는 선수가 head judge 판단의 일 위, 그 좌측이 이 위, 우측이 삼 위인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제 어디까지나 가운데서 마이크를 잡고 경기의 전체적인 운영을 진행하는 head judge의 판단인 경우가 많고, 이때 이 head judge와 다른 이 심사위원들의 견해가 다른 경우에는 꼭 그 순서대로 순위가 정해지진 않을 수 있습니다. 가운데에 위치한 선수가 이제 김보근 선수고, 여러분들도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전면의 모양이 아주 좋습니다. 특히 어깨의 발달 그리고 가슴의 발달이 굉장히 좋고 뭐 얼굴도 굉장히 훌륭하고 잘생긴 선수죠. 다만 아쉬운 게 있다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김보근 선수한테 실제로 이야기도 했는데, 골반을 앞으로 미는 것보다는 중립으로 잡아서 복부를 조금 더 squeeze 하듯이 누르면 복부의 shape이 조금 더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골반을 좀 과하게 반대 방향으로 밀고 있거든요. 전략적으로 보드숏 위치도 옆구리 쪽으로 좀 올려 있고 허리를 앞으로 밀어서 V 모양을 강조하겠다, 뭐 이런 생각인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복부의 어떤 그런 디테일이 좀 덜 사는 감이 없지 않아 있죠. 뭐 그거 이외에는 뭐 너무나도 뭐 흠잡을 곳 없이 훌륭한, 특히 볼륨감이 굉장히 좋은. 그리고 이제 이 위 선수인 김진수 선수, 이분은 육채미 빅터라고 하는 그 빅터 형님, 그 육채미 빅터님에게 레슨을 받고 계신 지 일 년이 좀 넘으신 분이라고 해요. 무대 영상으로만 봤을 때는 다른 둘에 비해서 컨디셔닝이 더 돋보이긴 해요. 지금 보면 복부 라인이 더 뭔가 잔인하게 나오는 모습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위의 순위를 차지하신 게 아닌가 싶은데, 일 위인 선수에 비해서 어깨가 좀 너무 떨어져서 목이 길어 보이게 되는 그 문제를 좀 고쳐서 어깨 라인이 전체적으로 좀 위로 올라가게 하면 훨씬 더 좋은 shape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 마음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백에서는 일단 이 위인 김진 선수가 가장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shape도 그렇고 다이어트 상태도 그렇고요. 개인적으로 아쉬웠던 거는 이 삼 위한 박예일 선수가 원래 등이 좋은 선수라고 생각이 드는데 posing에서의 표현이 좀 아쉬운 것 같아요. 등이 좋아 보이게 잡지 못한 것 같습니다. 자, physique B조에는 first callout에 불린 선수가 이도왕, 김준성, 조준님, 이경선님, 근성장훈련소. 그리고 작년에도 나왔던 중국 선수인데 뭐 이름을 모르겠어요. 제이슨이라고만 써있네. 이분도 홍콩 분인 것 같아요. 제이슨이라는 분인데 이분 작년에 프로 퀄리파이어에도 나오셨었고 제가 알기로는 아마 재작년에도 나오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이분도 굉장히 좋은 볼륨을 갖고 계신 분입니다. 그리고 장안의 화제 임재욱 선수. 탑 쓰리에는 결국에는 호명된 게 홍콩분, 정확하게 성함은 모르겠습니다. 영어로 써있는데 섬웡 뭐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 홍콩 분이신 것 같고, 그리고 임재욱 선수, 그리고 이경선 선수, 이렇게 세 명이 탑 쓰리로 호명이 되는데 이날 제가 굉장히 놀랐던 건 어, 이경선 선수가 몸이 정말 많이 좋아지셔서 원래도 좋으셨지만 굉장히 좋은 쉐입과 시합 컨디션으로 시합을 나오셨어요. 진짜 어깨 볼륨 빼곤 다 좋았다 할 정도로, 특히 백은 거의 이 조에서, 이 죽음의 조 B조에서 가장 좋으셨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 위를 한 게 좀 아쉬울 수도 있을 분이에요. 지금 뭐 순위에 대해서 제가 감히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닌데 어, 굉장히 본인 입장에서는 아쉬울 수 있겠다 생각이 들 만큼 어, 굉장히 좋은 기량을 보여줬다 생각이 듭니다. 그치만 임재욱 선수가 전면에서 거의 압도적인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일 위를 차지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삼 위를 하신 홍콩 선수는 굉장히 좋은 컨디션인가 이게 맞나 싶을 정도의 어깨 매스 사이즈를 갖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포징이 다소 좀 정돈되지 못한 모습 때문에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이제 C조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죽음의 조였어요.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 중 한 분이셨던 최재영 선수가 모습을 보였거든요. 어, 전면에서 너무 좋고 등 포징을 바꿨더라고요. 조금 더 등 표현을 잘할 수 있게. 근데 포징이 변한 것만으로도 상당히 좋은 변화를 봤습니다. 그래서 아, 단기간에 정말 많은 연구와 노력을 했구나라는 모습이 보이는 경기였거든요. 그치만 근소하게 백에서의 밸런스와 전체적인 컨디셔닝이 일 위를 한 손준명 선수가 조금 앞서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삼백구 번 선수도 저는 굉장히 인상 깊게 봤는데 김준혁 선수인데 개인적으로 좀 아쉬웠던 건 보드숏을 너무 올려 입으신 게 아닌가 생각은 들었어요. 전체적으로 팔다리가 정말 길고 프로 선수들 중에 레이몬드 같은 그런 굉장히 팔이 길고 허리가 짧은 좋은 체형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백에서도 고화질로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다시피 근소한 차이, 그치만 조금 더 수분이 차 있는 것 같은 모습을 이제 최재영 선수가 좀 보이지 않았나. 그래서 전반적으로 컨디셔닝의 승리였다, C조에서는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위에 이제 윤성재 선수, 전 참가자 중 신장이 아마 가장 클 겁니다. 정말 끝까지 뺐더라고요. 뭐, 어우, 진짜 다이어트 상태가 너무 좋고 채우기가 남들보다 조금 어렵고 시간이 걸리지 않나. 근데 점점 더 좋아지는 그런 모습만 봐도 앞으로도 더 좋은 기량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오버롤전 같은 경우에는 당일에 이 시합이 전체 다 끝나고선 들어간 게 아니라 저녁 여섯 시 이후에 진행을 했기 때문에 모든 조 선수들이 공평하게 펌핑하고 준비하고 올라갈 수 있었다는 점을 미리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돌아가면서 심사를 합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처음에는 가운데에 김보근 선수가 위치했다가 다음에 임재욱 선수가 위치했다가 다음에 또 가운데에 손준명 선수를 위치시키면서 이 심사위원들이 각도에 따른 왜곡이 없도록 선수를 한 번씩 돌리면서 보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그만큼 심사가 어찌 보면 어려웠다는 이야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사실 모든 오버롤전에서 이렇게 진행하지는 않거든요. 한 번씩 다 돌렸다는 거는 이 세 명의 기량이 꽤 비슷했고 심사가 어려웠기 때문에 한 번씩 다 돌려서 봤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가장 사이즈가 좋은 거는 임재욱 선수, 동글동글하면서 예쁘게 보이는 거는 우리 김보근 선수가, 전체적으로 어느 하나 놓치는 거 없는 밸런스 있는 모습은 손준명 선수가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손준명 선수는 저는 개인적으로 전면 포징에서 그 아이에프비비 프로 중에서 굉장히 유명한 인도 선수가 있거든요. 부환이라는 선수인데 그분과 굉장히 유사한 쉐입을 가졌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백에서 이제 여기가 승부처인데, 여러분들도 영상에서 보시면 아실 수 있다시피 백에서의 컨디셔닝과 전체적인 모양, 그러니까 structure가 손준명 선수가 다소 눈에 띄게 우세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실제 이 심사위원님들 피드백, 왜 손준명 선수가 일 위를 했는가에 대한 피드백 내용도 감점제로 들어갔는데 가장 단점이 적다. 프로카드를 차지하자마자 뜨거운 눈물을 계속해서 흘리시던데 노력한 지난날들이 보여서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손준명 선수께 축하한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그 오늘 이제 내추럴 프로카드 획득한 저희 손준명 프로, 이제 프로니까 네, 손준명 프로 인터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소감이 혹시?
될 거라고 생각은 확신은 못했는데 정말 돼가지고 기분 너무 좋고 안 진다고, 안 진다고 확신한다고. 질 자신은 없었지만 확신은 못했는데 정말 기분 좋아서 일단 정말 감사드린다고 일단 전하고 싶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다음 행보 혹시 십일월에 프로쇼 나오십니까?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laughs>
어, 도핑 검사, 도핑 검사 해야 된다고.
아, 아, 예.
네네, 네. 고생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오, 오늘 이렇게 내추럴 프로 퀄리파이어 봤는데 어, 선수들 기량이 너무 좋습니다. 어, 너무 좋고 한편으로는 이제 약간 경외심이라고 해야 되나?
엄청납니다, 깜짝 놀랐어. 어,
뭐 그런 마음도 들 정도로 진짜 너무 좋. 특히 진짜 오늘의 전 종목 통틀어서 엠브이피 한 명만 뽑자면, 자, 하나 둘 셋 동시에 얘기하자. 하나 둘 셋. 조신현. <laughs> 너무 좋아.
진짜 좋더라. 진짜 좋아.
진짜 너무 좋더라. 와, 조신현 선수 진짜 너무 좋아요.
깜짝 놀랐어.
근데 어, 그러니까 볼륨감이 근데, 근데 무대에서 진짜 크다가 내려오면은 또 그렇게 크진 않아.
피트니스 같아. 진짜 피트니스 같아. 맞아, 맞아. 내려오면 되게 또 작죠.
어.
몸이 진짜 좋더라고요.
어, 무대에서 진짜 좋은 몸.
진짜 좋아요.
어쨌든 그런 감상평을 갖고 오늘 프로카드 획득하신 모든 선수분들 다 축하드리고, 아쉽게 코앞에서 프로카드를 놓친 선수분들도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하셔서 꼭 노력의 대가를 받는 날이 오셨으면 좋겠고, 무엇보다 내추럴 대회에는 내추럴 선수들만 나왔으면 정말 좋겠어요.
한마디 하자면 이렇게 시합 준비하시는 그런 과정들을 다 겪고 이 무대 위에 서기까지 힘든 과정들을 많이 겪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다 이겨내고 여기까지 섰다는 것 자체가 사실 참가하신 모든 분들이 진짜 너무 너무 존경스럽더라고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간다는 것 자체가 진짜 대단한 거거든요.
포기하지 않고 정직하게 노력하신 모든 분들을 응원하면서 정직하게가 꼭 붙어야 돼요. 오늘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